ChatGPT 써보셨는데 뭔가 답변이 좀 밍밍하고 재미없어서 실망한 적 혹시 없으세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괜찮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딱 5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ChatGPT를 그냥 평범한 AI에서 진짜 전문가급으로 확 바꿔놓을 수 있는 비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우선 왜 맨날 똑같은 답변만 나올까? 그 문제부터 짚어보고요. 이걸 해결할 완벽한 프롬프트 작성법을 마스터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ChatGPT의 숨겨진 초능력을 꺼내 쓰는 법, 나만의 맞춤 AI 비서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유료 버전 쓸만한가? 이 질문에 대한 답까지 하나하나 같이 정복해 보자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마 이 얘기를 들으시면, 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하고 무릎을 탁 치실 분들 많을 거예요. 바로 그 문제입니다.
이런 거죠. 그냥 툭 내 쿠키 가게 마케팅 이메일 하나 써줘. 이렇게 던지면요. AI가 뭘 줄 수 있겠어요? 당연히 아주 일반적이고 어디에나 쓸 수 있는, 솔직히 말해 영혼 없는 그런 템플릿 답변을 툭 뱉어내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AI는요, 우리가 주는 정보만큼만, 딱 그만큼만 똑똑해진다는 사실이에요.
어떠세요? 진짜 많이 겪어보셨죠? 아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이 답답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핵심은 딱 하나예요. AI가 내놓는 결과물의 퀄리티는요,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우리가 입력하는 프롬프트의 퀄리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황금률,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AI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열쇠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디테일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풍부한 맥락을 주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의 수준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자, 그럼 완벽한 프롬프트를 위한 5가지 핵심 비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역할을 정해주세요. 그냥 시키지 말고 너는 지금부터 최고의 마케팅 전문가야 라고 역할을 주는 거죠. 둘째, 아주 구체적으로. 그냥 이메일 써줘가 아니라 새로 나온 펌킨 스파이스 맛 쿠키를 위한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메일처럼요. 셋째, 누구한테 보낼 건지, 즉 타겟 고객을 알려주는 겁니다. 음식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층이 타겟이야 하고요. 넷째, 형식과 길이도 지정해주세요. 150단어 안으로 표 형식으로 정리해줘 같이요. 마지막으로 제약 조건. 전문 용어는 절대 쓰지 말고 할인은 제한하면 안 돼 라고 선을 그어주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AI가 완전히 다른 결과물을 가져올 거예요.
여기에 제가 마법의 주문이라고 부르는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생각해줘. 이 한 문장을 프롬프트 맨 마지막에 붙여보세요. 와, 이거 효과가 엄청납니다. 특히 좀 복잡한 문제, 논리적인 생각이 필요한 요청을 할 때요. AI의 추론 능력을 말 그대로 수직 상승시키는 아주 강력한 치트키예요.
아니, 이 문장이 대체 뭐길래 마법 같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사고의 연쇄, 영어로는 coMLT라고 불리는 기술에 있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어려운 수학 문제 풀 때 머릿속으로만 생각 안 하고 과정 하나하나 종이에 써가면서 풀잖아요. 똑같습니다. AI한테도 너 혼자 서두르지 말고 생각의 과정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풀어봐 라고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AI가 훨씬 더 정확하고 논리적인 답을 찾아냅니다.
자, 이제 프롬프트는 마스터했으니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제부터는 단순히 글자만 입력하는 수준을 넘어서 ChatGPT 안에 숨겨져 있는 진짜 초능력들을 한번 꺼내 써볼 시간입니다.
요즘 AI는요, 그냥 텍스트만 읽고 쓰는 그런 AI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는 PDF 문서나 데이터가 담긴 스프레드시트, 심지어는 사진 이미지까지 이걸 글자 그대로 보고 또 그 안의 내용을 이해하는 이른바 multimodal이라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법이요? 진짜 너무 간단해서 놀라실걸요? 그냥 채팅창에 있는 플러스 버튼 그거 누르고요. 파일 올리고 그리고 그냥 물어보면 끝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전 세계 매장 위치가 찍힌 지도 사진을 딱 올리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 지도에 표시된 매장들 주소록으로 쫙 정리해줘. 와, 상상만 해도 엄청난 시간 절약이죠?
근데 여기서 딱 하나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AI가 기본적으로 아는 지식은 뭐랄까 특정 시점에 박제된 오래된 책 같은 거예요. 최신 정보는 모르죠. 하지만 웹 검색 기능을 켜면 AI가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접속해서 가장 따끈따끈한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건 그냥 물어보셔도 되는데 최신 뉴스나 트렌드처럼 지금의 정보가 필요할 땐 반드시 웹 검색 기능을 쓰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 이제 AI를 거의 마스터했는데 혹시 좀 귀찮은 거 없으세요? 매번 대화할 때마다 내가 누군지, 뭘 원하는지 설명하는 거요. 바로 그 귀찮음을 한 방에 해결하고 AI를 나만의 전담 비서로 만드는 개인화 비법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정말 그렇죠? 채팅창 열 때마다 나는 오 회사의 마케터고 보고서는 항상 친근하지만 전문적인 톤으로 써줘야 해. 이렇게 반복하는 거 솔직히 너무 번거롭잖아요. 바로 이럴 때 쓰는 기능이 사용자 지정 지침입니다. 말 그대로 시간 절약의 끝판왕이에요.
설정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딱 두 개의 칸만 채우면 돼요. 첫 번째 칸에는 나에 대한 정보를 넣는 거예요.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ChatGPT를 쓰는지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AI가 나한테 어떻게 말했으면 좋겠는지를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항상 친근한 말투로 답변은 짧고 간결하게, 핵심 내용은 bullet point로 정리해줘 처럼요. 이렇게 딱 한 번만 세팅해 놓으면 앞으로는 알아서 척척 나만의 스타일로 대답해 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AI를 정말 잘 다루는 사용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민해 볼 단계가 남았습니다. 과연 나는 이보다 더 강력한 도구가 필요할까? 바로 유료 플랜으로 업그레이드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이죠.
무료랑 유료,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유료 플랜의 진짜 매력은요, 가장 똑똑한 최신 모델을 남들보다 먼저 그리고 우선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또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도 훨씬 빠른 속도를 보장받는다는 거, 그리고 DALL-E 같은 걸로 이미지를 만들거나 나만의 GPT를 만드는 것 같은 고급 기능들을 마음껏 쓸 수 있다는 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얼마냐? 한 달에 20달러입니다. 자, 과연 이 돈을 내고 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이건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돼요. 체크리스트처럼요. 첫째, 나는 항상 가장 성능 좋은 최신 모델을 써야만 한다. 둘째, 기다리는 거 싫다. 무조건 빠른 응답 속도가 중요하다. 셋째, 나만의 특별한 AI 비서를 만들어서 쓰고 싶다. 넷째, 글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영상까지도 AI로 만들고 싶다. 만약 여기에 네 라고 대답하는 항목이 많다면 아마 20달러가 전혀 아깝지 않은 아주 훌륭한 투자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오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AI 앞에서 뭘 물어봐야 할지 망설이던 그런 초보 사용자가 아니에요. AI를 내 손안의 도구처럼 자유자재로 부리는 진정한 파워 유저가 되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AI 마스터로 가는 길 딱 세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원하는 답을 얻어내는 프롬프트의 기술을 마스터했고요. 두 번째, 파일 분석이나 웹 검색 같은 숨겨진 초능력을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만의 AI로 만드는 개인화까지 끝냈죠. 이게 바로 AI를 제대로 쓰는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든 가능한 아주 똑똑한 전문가 비서가 생겼습니다. 준비는 모두 끝났어요. 자, 이제 이 비서에게 가장 먼저 어떤 질문을 던져보시겠어요? 무엇을 만들어 보시겠어요? 이제부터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